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윤석열 벌써 레임덕. 이 벌써 레임덕 얘기가 나오면은 좋지 않죠. 네. 뭐 전부터 이 민주당은 K 트럼프 윤석열 레임덕이 아니라 취임덕에 빠질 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이 사실상 취임을 하고 나서 이제 윤 대통령 벌써 레임덕, 문에게 뭔가 악감정이 있는 것 같다, 뭐 이러면 얘기가 나오고요. 친문 최재성은 윤 벌써 레임덕도 아니고 김건희 첫 단추 잘못 끼웠다, 이러한 비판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네, 윤석열 한 달 벌써 레임덕, 네, 윤석열식 정치가 안 보인다, 뭐 이런 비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윤 대통령 지지율이 40%대로 떨어지면서 취임 한 달 만에 지지율 떨어진 첫 대통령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차기 대통령 또 선호도가 나오고 있어요. 네, 차기 대통령 선호도에서 한동훈, 이재명, 오세훈 이어서 깜짝 3위를 했다. 그래서 한동훈이 이재명, 오세훈 이어서 3위로 15.1%가 나왔는데 안철수의 2배다. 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참 이상한 현상이죠. 네. 네, 차기 대통령 선호도 또 한 차례에서는 이재명이 15%, 오세훈이 10%, 네, 그리고 김동연이 4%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거죠. 그 대통령이 취임을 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차기 대통령 선호도에서 한동훈이 또 대통령 측근이었던 그 한동훈이 치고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통령이 한 달 만에 지지율도 떨어지고 또 한 달 만에 차기 대통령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이게 좀 뭔가 수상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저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우리나라를 이제 헌법 개헌을 해가지고, 개헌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대통령의 문제점을 계속 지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통령 또한 그런 문제점에 노출되지 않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이제 대통령이 지지율이 떨어진다, 레임덕이다, 뭐 취임 한 달 만에 지지율이 떨어진 첫 대통령이다, 또 각종 문제들이 불거지면서 결국에는 이제 의원 내각제 쪽으로 몰고 가지 않겠느냐. 이게 대통령제가 위험하다. 그래서 우리가 의원 내각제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의원 내각제에 대해서 국민들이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유사 내각제로 가는 거죠. 그래서 분권형 대통령제라든지 이원 집정부제, 내각 책임제 해가지고 국민이 대통령을 뽑아놨죠, 이미. 근데 그 대통령의 권력을 가져와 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대통령은 외교 안보만 담당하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실질적 대통령을 뽑는 거죠. 내각의 수상을 뽑아가지고 그가 이제 총리, 뭐 부총리, 장관들을 구성해가지고 내치를 사실상 총리가 담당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내각 책임제, 이원 집정부제, 분권형 대통령제로의 움직임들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를 계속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검수완박이 있을 때 그때 강하게 맞서서 싸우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검수완박이 여야가 합의했다 그러면은 그때 대통령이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다 라고 해서 강력하게 싸우는 모습, 예전에 검찰총장 시절에 그렇게 싸웠던 모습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뭐 인수위 측에서도 여야 합의를 존중한다, 이런 식으로 넘어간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뭐 검수완박에 대해서 국민투표를 하겠다 그랬는데, 국민들은 검수완박 국민투표가 아니라 사실상 국회 해산 국민투표를 하자, 이런 목소리가 크게 터져나왔던 거죠. 이럴 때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의원들 눈치를 본다든지, 또는 정치를 특권층을 위하여 정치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레임덕이 더 빠르게 올 수 있고, 뿐만 아니라 반대파들은 빠르게 의원 내각제, 유사 내각제 형태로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국민들과 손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라든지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이런 것들을 강하게 외쳐나갈 때 결국에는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